안녕하세요. 잼잼 리뷰입니다. 앨리스 십삼 화 이해하면서 보셨나요? 전 본방은 그냥 봤습니다. 고개 한번 꾸벅하면 선생님이 되고 진겸 엄마는 윤태이한테 우린 같은 사람이라고 하고 진겸이는 갑자기 선생님이 돼서 다 죽이려고 하고 십삼 화 떡밥들이 또 등장했고 많은 내용이 전개되었죠. 전개되었다기보단 진겸 엄마의 입으로 서술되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지만요. 그래서 십삼 화 리뷰는 정리정돈을 하는 차원에서 만들게 되었어요. 첫 번째는 태이와 진겸이 돌아간 이천십 년의 비밀. 두 번째, 윤태이와 박선영이 같은 인물이었을 때 발생하는 가장 큰 사건. 세 번째, 예언서 마지막 장, 시간의 문을 닫는 방법. 총 세 가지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태이와 진겸이 돌아간 이천십 년부터 시작해보죠. 진겸과 태이가 돌아간 이천십 년은 원래의 이천십 년과는 다르게 흘러갔습니다. 첫 번째로는 진겸 엄마가 정육점 주인과 나누는 대화가 달랐죠. 원래는 진겸이가 공부를 잘해서 자꾸 고개가 빳빳해진다며 밝게 웃고 있었지만 십삼 화에서는 아들이 누명을 벗었다는 소식을 전하면서도 힘이 빠져 있었죠. 두 번째로는 대문에 낙서를 했던 아이들. 원래는 진겸 엄마와 진겸이가 함께 그 장면을 목격했었고 진겸이가 엄마에게 미안하다며 슬프게 하고 싶지 않다고 말했었는데요. 십삼 화에서는 진겸이 혼자 목격하게 됩니다. 세 번째, 가장 이상한 건 진겸이입니다. 진겸은 무감정증이지 사이코패스가 아닌데 사이코패스 같은 모습을 보여줬고 다른 차원의 소리를 들을 수 있으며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특히 태이를 엄마로 착각한 진겸이 경찰은 성은이가 자살한 걸로 알고 있다고 말해 꼭 진겸이가 성은이를 죽인 것 같은 느낌을 줬죠. 또한 진겸이가 확실한 건 아니지만 도연이가 습격당했고 그 현장에는 진겸의 휴대폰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네 번째 이상한 건 이천이십 년까지 살아있어야 하는 서고원이 살해당했다는 것입니다. 진겸 엄마가 죽는 날 나타나 형사 진겸에게 쫓기는 서고원은 아마도 미래에서 온 서고원일 것이고 미래에서 온 서고원이 이천십 년의 서고원을 또 죽인 거겠죠. 형사 진겸이가 겪은 이천십 년과 시간여행으로 돌아온 이천십 년이 다르게 흘러가는 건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겸과 태이가 시간여행을 한 부작용으로 다르게 흘러갔다는 거. 두 번째는 아예 다른 차원, 즉 평행세계로 시간여행을 했고 이천십 년의 진겸이가 이천이십 년의 진겸이와는 다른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고등학생 진겸이가 박선영을 죽이게 되는 선생이라는 엔딩이 나온 걸로 보아 다른 차원으로 시간여행을 한 확률이 더 높을 것 같아요.
박선영과 윤태이는 같은 사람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제작진들이 윤태이와 박선영은 다른 인물이라며 친절하게 영상 업로드도 했었는데 이게 뭔 일인지 십삼 화 갑자기 진겸엄마는 폭탄 발언을 합니다. 예상대로 어린 윤태이를 고아원에 맡겼던 건 진겸엄마였죠. 딸로 키우려고 했지만 기억상실인 줄 알았던 태이가 예언서의 내용을 기억하고 있었고 자신의 곁에 있으면 위험하다는 판단하에 고아원에 맡겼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여기까지는 충분히 이해 가능한데요. 그 다음이 문제였어요. 시간여행을 막는 방법을 묻는 태이에게 선영은 시간여행은 못 막는다며 과거 이야기를 꺼냅니다. 박선영은 고아로 자랐습니다. 어머니 얼굴은 기억 못했고 아버지 얼굴만 기억하고 있었죠. 그러다 이천오십 년 윤태이의 나이와 같은 나이인 서른두 살 때 시간여행을 성공합니다. 그런데 그때 시간여행의 종말이 적힌 예언서가 있다는 소문이 돌았고 그 예언서를 윤태이의 친엄마 안시연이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안시연은 예언서를 갖고 천구백팔십육 년으로 도망가 장동식 박사와 결혼을 하고 윤태이를 낳다가 죽게 됩니다. 이천오십 년에 박선영은 예언서를 찾으러 천구백구십이 년으로 갔고 그곳에서 장동식 박사를 보고 그가 자신의 기억에 남아있던 아버지였음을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장동식 박사의 딸은 자신이며 예언서를 발견했던 안시연은 자신의 친엄마인 거였죠. 사실 이 부분이 시간 개념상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인데 이 부분의 이해는 일단 포기했어요. 남은 삼 회차에서 이 부분을 자세하게 풀어주겠죠. 윤태이가 박선영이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점은 시간여행으로 인해 태어난 아이가 진겸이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윤태이 또한 시간여행으로 태어난 아이라는 거죠. 물론 진겸이처럼 태아일 때 웜홀을 지난 건 아니지만요. 엄마인 안시연이 천구백팔십육 년으로 시간여행을 가지 않았다면 장동식 박사와 결혼할 일이 없었을 거고 천구백팔십구 년에 윤태이가 태어날 일도 없었겠죠. 시간여행을 막는 방법을 찾았지만 박선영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은 시간여행을 막으면 세계가 리셋되면서 시간여행자들이 모두 사라진다고 했습니다. 즉, 시간여행을 막게 되면 시간여행자뿐 아니라 시간여행으로 인해 태어난 아이들, 진겸과 태이 모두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걸 알게 된 박선영은 시간여행을 막지 않기로 결심한 거였고요.
형사 진겸이가 돌아간 세계에 이천십 년의 고등학생 진겸이는 다른 차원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진겸이가 왜 선생이 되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시간의 문을 닫는 방법인데요. 십사 화 예고를 보면 예언서의 마지막 장에 시간의 문을 닫는 방법이 나왔습니다. 시간의 문을 닫기 위해서는 그녀가 사랑하는 아들을 죽여야 하지만 그녀가 시간의 문을 연 죗값으로 그녀가 사랑하는 아들의 손에 숨을 거두리라. 예언서의 마지막 장을 본 건 진겸 엄마와 윤태이뿐입니다. 아직 고등학생 진겸이와 형사 진겸이, 석오원을 포함해 아무도 마지막 장을 보진 못했죠. 즉 진겸 엄마는 아들을 지키기 위해 자신이 아들의 손에 죽는 것을 선택한 것 같아요. 십사 화는 조금 더 친절하게 사건이 전개되길 빌면서 십사 화 리뷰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